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제가 몇 달 만에 드디어 영상 올리는데 이번 콘텐츠는 바로 도어즈2가 출시됐다 해가지고 도어즈2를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 네, 굳이 제가 이렇게 오래 걸린 이유가 있냐고요? 네, 바로 챕터 1을 엄청나게 어렵게 깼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엘리베이터가 추락하고 있어요. 자, 바로 시작하기는 아니고 노래가 좋으니 일단 다음에 계속 들어보도록 하고 바로 패스하겠습니다. 자, 광산이죠. 그리고 제가 도어즈2 공략을 좀 복귀하길래 바로 한꺼번에 중수가 돼버렸습니다. 시크 빼고요. 자, 초보들을 위해 여기서 시작해야 되는 거는 여기 처음에 저기를 쭉 가시면은 문이 하나 있을 건데 여기 발전기를 퓨즈를 찾아야 됩니다. 퓨즈 찾기 위해서는 이런 락커나 이렇게 열어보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퓨즈를 찾아서 이렇게 가가지고 꽂으면 됩니다. 그리고 초보들을 가끔 이렇게 해서 가는 중이 있는데 이걸 꼭 당기셔야 돼요. 레버를. 그리고 그러면은 저기 가서 버튼 눌러보면은 열립니다. 빨리 가면 이렇게 수그려서 가면 되죠. 자, 이번 방은 여기를 저기 뚫어야 돼요. 이렇게 이걸 레버를 이렇게 당긴 후, 그리고 여기 참고로 152번에 제프의 상점이 있으니 코인 모아두는 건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제프의 상점에는 뭐 필요한 게 거의 없으니 대부분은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광산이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겁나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도 호텔처럼 비밀의 방이 있어요. 대충 말해서 아이템방 그런 거 있는데 여기는 식물의 방이 있어요. 그 식물의 방이 뭐냐, 대충 말하자면은 그냥 거기서 가위를 찾아가지고 그 나뭇잎으로 덮인 그런 것을 그냥 그걸 가위 자르면은 아이템이나 그런 거 무조건 얻을 수 있거든요. 코인 그런 거 그걸 있기 때문에. 근데 맵 중 가다가 식물의 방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조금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초보들은 이거 왜 먹냐 그냥 버리는 사람이 많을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굴름배 또는 디글한테 엄청나게 중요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좀 중요하긴 해죠. 얘 말이에요. 얘는 가끔 소리 없이 나타나긴 하는데 무슨 소리가 들린다면은 바로 바로 조심하세요. 그리고 얘가 약점이 빛입니다. 손전등, 벌크라이트 그런 거는 무조건 통하고, 뭐 손전등은 거의 통하긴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천장을 보면서 가야 돼요. 웃음소리 날 때는. 아무 소리도 안 나죠. 근데 혹시 모릅니다. 잠깐만, 여기 아까 내가 왔던 방 아닌가? 아, 여기가 왔던 방이구나. 방을 잘못 찾아왔어요. 그리고 잠깐만, 우와, 여기 뭐야. 이렇게 열어보시고 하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퓨즈방이 조금 열쇠방이랑 똑같은 건 뭐 알고 계시죠? 근데 자, 이제 피규어도 추락을 했잖아요. 근데 그게 뭐라 해야 되지? 잠시만요. 아, 여기다. 저 이렇게 퓨즈를 다 찾았으니 하고, 잠시만요. 스크래치가 엄청나게 상당히 나오네. 그리고 여기 옷장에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이런 빨간 게 있을 텐데 거기 근처 절대 가지 마세요. 즉시 데미지를 입고 하이 저기 무엇이냐면 모두 그냥 이거 나왔네. 이거는 그냥 배터리 보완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고, 저 빨간 거는 하이드이기 때문에 근처에 있으면은 데미지를 입는다고 하는데, 내 광산은 대부분의 코인이 거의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뭐 잘못하다가 제포 상점에서 20코인 들고 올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뭐 엄청난 고수인 고인무들은 그냥 챕터 1부터 시작해가지고 코인 엄청나게 모은 다음에 그렇게 바로 시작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사람들은 그냥 고수예요. 자, 이렇게 벌레 같은 소리가 나죠. 이 알 절대 밟지 마세요. 그 데미지 있습니다. 그리고 얘 지금 나비 같은 이런 애들은 그냥 빛을 보면 공격하는 애들이에요. 이런 소리가 났을 때는 이걸 있죠. 이걸 이렇게 눌러가지고 던져주시면 됩니다. 그럼 애들이 저기로 가요. 저런 애들이 바로 블룸뱃이라고 하는데, 걔네들은 그냥 괴물에 가까우기보다는 그냥 벌레라고 보시면 돼요. 대충 말해서 광산에 나오는 벌레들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오셨는데 안심하지 마세요. 여기서 나올 수 있습니다. 골룸 애들이. 아직까지는 빛을 켜지 마세요. 자, 여기서 퓨즈방이죠? 여기서 좀 퓨즈가 찾기 빡센데, 그 발전기 저기 있고, 그래서 좀 퓨즈가 찾기 좀 빡센데, 여긴 락커가 진짜 겁나 조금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 다 열어봐야 돼. 여기는 잘 안 보이네. 여기 만약 여기서 어두운 방 나오면은, 오, 하는 벌써 한 개 찾았고, 나오면은 진짜 대박인데, 여긴 별로가 없네? 아, 잠깐만, 저기 입구 쪽에 있나? 대부분 이거는 입구 쪽에 다 있던데. 여기 락커가 없네요? 저 밑에 있나 보다. 잠깐만, 여기 뭐 있는데? 아니구나. 일단 하나라도 끼웁시다. 사다리가 어딨죠? 여기 있다. 네, 내려갑시다. 일단 하나 끼웠고요. 하나가 진짜 안 보이는데, Guiding Light를 기다려야 되나? 근데 광산에선 Guiding Light가 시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기서 빛나네요. 여기 있구나. 마지막 한 개. 아, 그리고 시크전에서 꿀팁 하나 드리자면은 비타민 먹으면은 여기서는 점프가 되기 때문에 점프가 진짜 너무 멀리 나가려고. 그래가지고 초보자분들은 비타민 먹고 점프를 하시는 게 잘 조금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안 해봤어요. 일단 비타민 나오면은 한번 해볼게요. 일단 가봅시다. 문을 드디어 여네. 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 챕터 1인 괴물들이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밀어야 돼. 여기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똥기가 나오죠? 여기서 가스방인데 여기서 라이터 절대 켜지 마세요. 그냥 바로 여기는 그 뭐냐, 여기서 불을 켜면은 바로 즉사이기 때문에 라이터를 진짜 절대 켜지 마세요. 진짜로. 근데 나 이거 필요 없는데 내가 벌크라이트도 안 나올 게 뻔한데. 그럼 식물방에 나와야 되는데. 러쉬가 오네요. 그래서 러쉬가 거북이처럼 오기 때문에 좀 이따가 들어가도 됩니다. 좀 빠르네 이거는. 초반에 여기서 라이터가 좀 좋아요. 30번까지만.
여기서 제일 위험한 녀석이 시크랑 엠버시만 조심하면 됩니다. 뭐야, 어딨어? 아니, 씨. 이 스크래치가 없네요, 아체가. 거는 날라갔네. 오, 할트방이다. 응? 뭐죠? 뭐, 이 버그는 뭐지? 어, 버그가 뭐지? 응? 이런 뭔 할트버그가. 할트버그가 뭐지? 그 문피싱님이 챕터 1에서 이런 버그가 나타나긴 했는데 진짜 신기하네요. 근데 여기 꿀팁이 버그가 걸리면 여기서 라코 그런 게 겁나 많거든요. 여기 다 털고 갑시다. 라이터 떠나네? 초반에서는 라이터가 잘 나오는 거구나. 우와, 씨, 대박. 개또다지죠? 그냥 할트맵 그냥 구경할 수 있어요. 아주 여유롭죠? 참 쉽죠? 원래 같았으면 여기서 엄청 어렵게 깼었는데 아주 참 여유로워요. 할트버그 나이스. 그냥 이거 모아서 가야겠다. 오, 바로 러시아 나오네. 뭐 러시아 아닌가? 그냥 겉만 주는 거였네요. 깜빡거리긴 한데 혹시 설마 시큰가? 아까 우리가 지났던 방이죠? 누가 봐도. 여기서 피규어 방이네요. 네, 여기서 이제 20번 방이 거의 다 오잖아요. 20번, 21번, 24번, 24번까지 피규어 방이 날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조심히 걸으셔야 돼요. 혹시 모르다가 피규어한테 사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무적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2번이죠?
피규어가 이쪽에 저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쭉 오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은 왼쪽으로 오네요. 자, 여기가 무적자리입니다. 여기 이렇게 껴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피규어가 알아서 가죠. 근처로 와도 그냥 공격 아예 자체를 못해. 뭐지? 저한테 오는 거 아니었네요. 자, 아슬아슬 뻔했네요. 자, 피규어야 잘 있어라. 피규어가 오지만 하지만 보호 방어막 있어요. 못 오는 그런 피규어. 뭐 나올까? 생각보다 기글이 잘 안 나오네요. 기글이 잘 안 나오네요. 여기서 러쉬가 나오면 레전드. 소리가 커질 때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 딱. 계산이 맞았습니다. 여기서 그게 나오면 일단 요거 먼저 떨어져야죠. 뭐지? 방금 뭐죠? 피규어가 바로 두 개 바로 들어왔는데? 살펴보고도 그렇고 저 오늘 도저히 운이 있는 듯 합니다. 알트를 켜보죠. 안 갈릴 길이네. 오, 아니네? 그러니까 둥글게 되는 그런 네모방이네.
식물방을 나중에 찾으면 돼요. 그냥 갑시다. 오, 씨야. 깜짝아. 이거 하나 씁시다. 이거 하나 던져줘. 파란색. 오, 방금 살벌했죠? 그리고 여기서는 아이즈가 순간이동합니다. 이렇게 뒤를 보는 것처럼 순간이동합니다. 그래가지고 시야를 조심하셔야 돼요. 가스방인데 이거 듀프방이군요. 여기네요. 일단 가스방에 나와서 안 나오나? 아닌 것 같네요. 누르시다. 들어가면 돼. 대신 곧 있으면 140만 봉에 바로 시크가 나옵니다. 이때까지는 좀 미리 준비해놔야 돼. 오씨, 하마터면 갈 뻔했네. 여기 기글이 두 개인데, 이거 배지가 있는데, 이거 이렇게, 이걸 있잖아. 이렇게 던지시면 맞거든요. 얘가 기절을 합니다. 얘, 이렇게 던져요. 얘가 37번이네요. 37번이니까 38번으로 가야죠. 자, 갑시다.
자, 여기가 바로 시크인데 여기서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점프 조심하세요. 여기서 잘못하면 바로 즉사해요. 자, 마음의 준비 좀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다 좀 자주 죽기 때문에 여기서 2편을 만들 수 있어요. 마음의 준비 좀 하겠습니다. 잘하면 50층까지도. 오, 한번 죽었네요. 점프가 안 눌려요. 점프가 안 열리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2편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